그러면 오늘 이 시편의 다윗이 자신에게만 속한 이 지극한 개인의 감사의 노래가 어떻게 노래가 확대되고 있는지를 한번 4절에서 한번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아멘. 맨 앞에 뭐라고 되어 있죠? 주의 성도들아. 주의 성도들아는 개인의 것이 아니라 이제 이것을 예배의 공동체와 신앙의 공동체랑 함께 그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그 고백했더니 그것이 다윗의 개인의 감정의 치유가 아니라 더 놀랍게도 자신의 죄가 크게 치유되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지금 끝났지만 TV 중에 잘 보는 게 TVN의 김창옥의 TV쇼라는 그 상담을 잘 봅니다. 그거 봐도 울어요. 그래서 제가 좀 갱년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만 봐도 울어요. 근데 그 김창옥 그 선생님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들이 다 과거에 있었던 아픔들, 상처들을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거기서 고백하고 그 김창옥 씨가 그것들을 들으면서 정말 좋은 가치관으로, 좋은 생각으로 치유하고 회복하는 그 시간을 만드는데, 김창옥 씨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미 그 사람은 그 말할 수 없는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수 없는 그 상처와 과거들의 그 고백을 이미 그 수많은 사람 그 자리에 이미 나온 게 그때부터 치유가 되는 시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맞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개인적인 감정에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죠? 우리에게 상처들이 있어요. 말 못할 것들이 있어요. 그냥 그거를 내가 끌어안고서, 물론 내가 그거를 끌어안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감사하죠. 그러나 때로는 그런 나의 아픔과 어려움들을 나의 예배의 공동체와 확대되어서 제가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아픔들이 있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저를 이해해 주십시오. 여러분, 교회는 제가 이랬잖아요. 교회는 목사와 장로와 그런 직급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교회는 어떤 데냐면 용서받을 죄인과 용서받은 죄인밖에 없는 거예요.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집사든 용서받을 죄인과 용서받은 죄인밖에 없는 거예요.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같이 예배 공동체 안에, 신앙 공동체 안에 우리가 고백할 게 뭐냐면, 제가 부족합니다. 제가 이런 마음이 있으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저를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교회라는 것이란요, 교회는 너무 귀한 거예요. 이 함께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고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상황을 위해 기도해주는 이 목사가 이 선포하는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이 있다는 이 공동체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목사가 있다는 게, 또한 여러분을 알고 여러분의 형편과 상황을 아는 신앙의 공동체가 함께하는 그 자리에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제가 격려해 드릴게요. 제가 힘이 되어 줄게요. 제가 함께해 줄게요. 제가 위로해 줄게요. 그런 신앙의 공동체 같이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신앙은 개인의 영성도 중요하지만 공동체 영성이 중요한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정말 자기에게 치욕적이고 말할 수 없는 그 밧세바를 취한 그 모든 그 죄들을 부끄럽잖아요. 수치스러운데 그거를 가린 게 아니라 주의 성도들아, 내가 그런 수치스러운 죄들을 내가 회개하고 주 앞에 기도했더니 나를 스올에서 건지셔서 나의 영적인 질병을 치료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니 내가 너희들과 함께 고백하니 함께 주의 성도들아, 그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건지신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고 기억하자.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 자리도 우리 함께하는 이 예배 공동 자리에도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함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억할 수 있는 이 귀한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5절을 읽겠습니다. 5절 시작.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그의 노염은, 노염이란 이 단어가 히브리어 말로 좀 비슷해요. 좀 뭐라고 말하면 저를 따라해 보십시오. 아프. 다시 아프. 예, 증거를 당하면 아프죠. <laughs> 비슷해요. 예, 아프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노염이라는 이 아픔이 뜻을 해석하면 어떤 말이냐면 코예요. 코. 우리 사람 코. 코, 그 다음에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만드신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코에다가 뭘 불어넣었어요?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했잖아요. 그 생기가 코끝과 아프라는 말이 코끝, 다른 말로 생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노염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아픔, 절망이 아니라 다시 생명을 불러 일으키는 일인 거예요. 생명을 불러 일으키는 일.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원래는 punishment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처벌, 형벌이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그 말이 아니라 다른 말로 뭐냐면 son making이라고 해요. Son making. Son이 뭐예요? 자녀, 아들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여기 성도님들도 자녀를 다 키우신 분도 있고 또 지금 자녀를 또 이렇게 세워나가는, 저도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5학년인데 때로는 잘못을 하면 혼을 내요. 거기에 맞는 벌칙을 줘요. 제가 근데 그 아이가 그냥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기 위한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이 아이가 더 잘 되고 더 바르게 자라고 세상 가운데 그 어떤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아이로 자라기 위해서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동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염을 주는 것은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듯이 생명을 주시기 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지난날의 고난을 돌아보세요. 저에게도 고난이 있지만 지난날의 고난이 그게 없었으면 나는 더 성숙하지 못했을 거예요. 지난날의 아픔이 없었다면 나는 더 하나님을 가까이 붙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없었을 거예요. 이제 장마가 옵니다. 장마가 온 뒤에 같이 오는 게 있습니다. 뭐죠? 태풍이 옵니다. 여러분, 태풍이 오는 태풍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우리나라에는 태풍이 와야 된대요. 그래도. 근데 태풍이 오면 우리는 어때요? 아, 또 피해를 입고 뭐 농가수 이런 게 있는데 태풍이 오지 않으면 바닷속에 있는 모든 오염과 더러운 것들이 씻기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다시 산소를 공급하고 거기 있는 물고기들이 다시 잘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우리에게 태풍 같은 것들이 사실 우리에게도 여러 찢어지고 아픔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우리의 마음을 뒤집어 놨지만 다시 새로운 곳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호흡할 수 있도록 바꾸는 그런 태풍이, 노염이 바로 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 한번 뒤로 좀 넘겨주세요. 글자를. 네. 바이든 대통령의 집무실인데 이 집무실에 그 아버지가 유언으로 남긴 같은 만화의 두 컷이 있습니다. 그 다음을 펼쳐주세요. 네.
바이든 대통령은 보이세요? 보이시죠? 바이든 대통령은 정말 감당하기, 그의 인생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먼저 죽었습니다. 동시에 그의 딸도 잃어버렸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 아내 아닌 두 번째 아내입니다. 동시에 아내와 딸을 잃었다는 건 그의 인생에 너무나 아픈 일이에요. 근데 그럴 때마다 버텨줄 수 있었던 거는 아버지가 유언처럼 남겨놓았던 이 그림의 두 컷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바이킹이 Why me? 상황이 어때요? 막 배가 폭파하고 먹장구름이 올라오고 파도가 치고 인생에 막 그런 상황과 이런 상황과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의 바이킹은 Why me? 왜 나에게? 아니 하나님, 왜 굳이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건가요? 왜 나야만 합니까? 왜 하필 나입니까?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렇게 절망하고 탄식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그림을 보니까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Why not? Why not? 왜 너는 안 되니? 왜 너는 안 되는데? 왜 너는 예라고 생각하니? 왜 너는 아니요만 하는데? Why not? 바이든 이런 먹장구름 같은 비바람치고 번개치는 고난 속에서 아버지가 주신 이 만화의 두 컷을 보며 용기를 얻었다고요. 그러기에 우리는 절망과 고난, 마치 하나님께서 노염으로 보여주는 그 의미의 세상에서 왜 하필 나입니까? 왜 나야만 합니까? 이런 절망의 질문이 아니라 Why not? 왜 너는 안 되는데? 왜 너는 예라고 생각하니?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닥쳐오는 폭풍이 치고 비바람 치는 인생에도 우리는 유연히 대처하고 또 그 속에서 감사의 은혜를 찾을 줄 믿습니다. 왜요? 노염은 우리에게 절망이 아니라 뭐라고요? 생기라. 생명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오늘 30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5절 다시 한번 봅시다. 5절만 시작. 그의 노염은 잠깐이 됐어요. 그의 노염은 어떻게 했다고요? 잠깐이에요. 잠깐.
그냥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견딜 만한 만큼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고통을 주세요. 견딜 만한 만큼. 절대로 꼬꾸라지도록, 넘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지 않으세요. 독수리 새끼를 날개 훈련을 시킬 때 어미 독수리가 땅에 떨어진대요. 딱 땅에 떨어질 때 마지막에 그 떨어지는 그 순간에 어미 독수리가 탁 잡아채서 하늘 높이 샥 올라가는 거예요. 비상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절대로 떨어지지 않게 하실 거예요. 또한 여러분이 떨어질 때 그 떨어지는 그릇만큼, 여러분의 그 견딜 수 있는 그릇만큼 하나님이 노여움을 허락하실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하게 한다, 당하지 않게 한다? 당하지 않게 한대. 그리고 시험 당할 즈음에는 뭐냐면 시험 당하는 가운데라는 거예요. 이 고난을 피할 길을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로 갈 수 있도록, 다른 길로 갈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고난을 뚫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가게 하신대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 피할 길을 열어주신대요. 피할 길, 피할 길. 그리고 감당할 만한. 그러니 여러분, why not? 너는 왜 안 되니? 괜찮다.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고 고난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오히려 반대로 축복이 된다는 것에 우리가 예배하고 감사하고 값진 것으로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늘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입니다. 6절 7절 여러분 읽어주세요. 6절 7절 시작. 아멘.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내가 형통할 때에 라고 말하고 있어요. 형통이라는 단어가요, 이 단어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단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형통은 성경에서 제일 잘 표현된 것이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에게 말미암아 어디로 팔려갑니까? 애굽에 팔려갑니다. 이스마엘 상인을 통해서. 그리고 보디발 장군의 신하로 들어가게 되는데 아내를 겁탈한 것도 아닌데 그 아내가 겁탈했다고 오히려 고소를 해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때 그가 형들을 통해서 노예가 되었을 때도 항상 그 보디발 장군의 그 집에 있을 때 요셉을 말할 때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다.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형통하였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이 6절에 나오는 형통이란 말은 뭐냐면 바로 반대로 세상의 번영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번영. 그렇죠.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니 화려한 왕궁과 많은 신하들을 거닐고 있고 금과 은과 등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었어요. 바로 그게 세상의 번영이죠. 다윗 자신이 스스로 말할 때도 이 형통함에 절대 흔들리지 않다고 생각해요. 지금 세상 사람도 그럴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물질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내가 건강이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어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그런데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며. 주의 얼굴을 어떻게 했다고요? 가리셨대. 휙 하고 한번 얼굴을 돌렸다는 얘기예요. 휙 하고 한번 얼굴을 가리셨더니 내가 누렸던 건강이, 내가 갖고 있던 물질이, 내 주변에 사랑하고 인정해 주었던 사람들이 외면하고 쇠약해지고 없어지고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한번 하나님이 획 하고 얼굴을 돌려버렸더니 아무것도 나에게 그 흔들리지 아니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돈이, 물질이, 건강이, 명예가 변함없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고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얼굴 한번 휙 돌리면, 바람 한번 훅 하고 불면 사라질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세상의 형통이에요. 세상의 번영인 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후하고 바람만 불어도 손가락 하나 깔딱 조그만 터치해도 우리의 인생은 어느 순간 칠흑 같은 인생으로 고꾸라지고 우리의 생명도 걷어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게 마치 흔들리지 않는 거라는 착각에 빠져서 세상에 번영하는 것들에 쫓아가지 마시고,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요셉의 말할 때 요셉에게 형통한 건 뭐냐면 세상에 있는 것들이 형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저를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래요. 세상의 눈에 보여지는 가치로 인해 세상의 번영 때문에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며 예배할 수 있는 신앙이 여러분 진짜 신앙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환경이 상황이 보이는 것이 내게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 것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냐, 하나님이 나의 삶에 함께하냐, 그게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어도, 비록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아무것도 없대요. 적국이 쳐들어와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잃었대요. 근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그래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 찬송한다. 이 고백이 세상의 형통함으로 감사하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날 구원해 주신 주님, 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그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건 너무나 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고 예배하고 기억할 때 우리의 신앙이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왔을 때 나 혼자 똘똘 그만 감싸서 고백하는 게 아니라 내 예배의 공동체들에게, 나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공동체들에게 그들에게 고백해주고 그들과 함께하고 위로를 받을 때 그게 감사하고 기억하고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진노는, 노염은 징벌이 아니라 뭐라고요? 자녀를 만드는 거다. 생명이다. 살리는 생명이다. 그러니 축복이다. 그러니 감사할 수밖에 없다. 마지막, 세상의 형통에 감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심에 감사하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하는 그 형통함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형통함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결단에 찬양하겠습니다. 은혜라는.